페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패런츠티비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실험은 인구수 이십사 대전 이 편이에요. 자, 이번에는 이제 벌처를 넣어서 한번 다른 유닛들과 싸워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자, 일단 마린과 인구수 이십사로 싸워봤습니다. 일단 이번 실험은 일단 전부 노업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벌처가 이렇게 이겼군요. 저번 실험에서는 이제 좀 full up 싸움도 진행했었는데 그냥 이번에는 no up 싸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벌처가 파이어뱃이랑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벌처가 그렇게 bionic한테 엄청 강하진 않아요. 예, 그죠? 예, 파이어뱃을 못 이깁니다, 벌처가. 예, 파이어뱃이 또 진동형인데도 벌처를 이렇게 이겨버리는군요. 같은 인구수로 싸우니까. 자, 이번에는 벌처가 저글링이랑 같은 인구수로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글링한테도 이렇게 지는 모습입니다, 벌처. 야, 이 벌처가 확실히 깡통 이 유닛 자체는 그렇게 썩 좋은 유닛은 아니네요. 이렇게 어, 평지에서 컨트롤 없이 싸우면은. 자, 이번엔 벌처가 히드라랑 싸워볼게요. 예, 이거는 결과가 너무 뻔하죠? 너무 뻔합니다. 히드라 숫자가 너무 많기 때문에 당연히 예, 벌처가 질 수밖에 없죠, 이거는. 자, 이번에는 질럿이랑 싸워볼게요. 네, 벌처가 이제 질럿은 되게 잘 잡는다고 소문이 나 있죠. 근데 이렇게 컨트롤이 없이 싸우면은 집니다. 같은 숫자로. 예, 질럿한테 져요. 자, 이번엔 벌처 대 드라군입니다. 이거는 진짜 결과가 뻔하죠. 과연 드라군이 한 개라도 잡힐지. 아, 한 개는 잡혔네요. 예, 한 개는 잡혔는데, 아, 두 개 잡혔네. 네, 어쨌든 두 개밖에 안 잡혔죠. 예, 역시 압도적으로 드라군이 이깁니다. 자, 이번엔 뮤탈리스크 대 마린 싸워볼게요. 마린 숫자가 뮤탈리스크 숫자의 두 배입니다. 그나저나 이 마린 하나가 안 싸우고 있었는데도 그래도 불구하고 어, 마린이 역시 이기는군요. 숫자가 두 배다 보니까 네, 마린이 이렇게 이겼습니다. 아, 이번에 뮤탈리스크 대 히드라리스크. 히드라리스크가 두 배입니다. 뮤탈리스크 숫자의 두 배. 역시 이것도 예, 히드라가 이기죠. 아무리 히드라가 뮤탈한테 약하다고 해도 그래도 같은 인구수로 싸우면 당연히 히드라가 이깁니다. 자, 이번에 뮤탈리스크 대 드라군입니다. 같은 숫자죠, 이번에는. 둘 다 열두 개예요. 역시 이것도 드라군이 이기죠. 뮤탈리스크는 확실히 인구수가 예, 너무 뭐랄까 인성비가 되게 안 좋네요. 예, 진짜 모든 유닛한테 다 졌어요. 지금까지 싸운 유닛랑 전부. 자, 뮤탈리스크 대 커세어입니다. 이건 결과가 진짜 뻔하죠. 야, 커세어 한 개도 안 잡혔어요. 네, 역시 커세어가 이렇게 쌓이면은 뮤탈리스크가 진짜 껌이죠. 네, 이번엔 뮤탈리스크 대 스카웃입니다. 스카웃은 인구수가 삼이기 때문에 숫자가 이렇게 여덟 개밖에 안 했어요.
역시 스카웃이 이깁니다. 예, 역시 스카웃이 이기고, 예, 이로써 확실히, 예, 뮤탈리스크는 되게 인성비가 안 좋다는 게 판명이 됐습니다. 자, 이번엔 골리앗 대 뮤탈리스크입니다. 역시 같은 인구수로 싸우면은 결과가 뻔하죠. 네, 결과가 뻔합니다. 이렇게 골리앗이 이기죠. 여섯 개가 살아남았네요. 자, 이번엔 뮤탈리스크 대 레이스입니다. 같은 숫자로 싸워볼게요. 자, 과연 뮤탈리스크가 이길 수 있는 상대는 있을 것인가? 같은 숫자로 싸울 때, 같은 인구수로 싸울 때. 자, 과연 같은 인구수로 레이스를 이길 수 있을까요? 어? 자, 야, 그래도 같은 인구수로 레이스는 이기네요, 뮤탈리스크가. 어우씨. 야, 그래도 레이스를 이겼습니다. 레이스가 그래도 공중 데미지가 센 편인데 그래도 뮤탈리스크가 이렇게 이겼네요. 자, 이번 실험의 마지막으로, 네, 뮤탈리스크한테 풀업을 주고 커세어랑 다시 싸워볼게요. 풀업 뮤탈리스크거든요. 커세어는 노업이고. 야, 그래도 이거, 야, 이걸 커세어가 이기네요. 야, 아무리 뮤, 뮤탈리스크가 삼, 삼업을 줘도 커세어한테는 진짜 안 되네요. 네, 이번 실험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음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인구수 이십사 대전은 계속됩니다.